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최영렬입니다. 저는 이제 이영구 변호사님 발제문을 듣고서 이제 그 가족 신탁에 대해서, 신탁에 대해서는 제가 좀 알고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많이 집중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어, 저는 이제 그 신탁을 지금 현재 다양한 유형의 신탁들이 있고 그 신탁을 하는 어, 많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 가족 신탁, 복지형 가족 신탁에 대해서 세제를 좀 어떻게 할까 하는 위주로만 좀 토론을 하겠습니다. 뭐 개념이나 유형 이런 부분들이 있고 가족 신탁하고 이것에 대해서 제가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신탁의 개념이나 뭐 정의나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앞에서 설명을 하셨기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이나 장점, 단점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는 이제 신탁을 굉장히 다양하게 구분을 하는데 제가 공부를 했고 알고 있는 기준들은 이제 신탁이 생애에 위탁자가 살아있는 기간 중에 설립한 신탁이 있고 또 위탁자가 사후 죽으면서 유언이나 뭐 이런 형태로 해서 사후에 효력이 발생하는 신탁이 있다고 좀 알고 있습니다. 이제 사, 생애 신탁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 수익자가 위탁자가 될 수도 있고 뭐 타인이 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게 이제 취소가 가능하냐 안 하냐 하는 부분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사후 신탁은 이제 뭐 수익자가 위탁자가 되기는 어렵겠죠. 그리고 이제 이게 뭐 수익 위탁자가 생전에는 뭐 변경을 한다거나 취소한다거나 이런 가-, 기능들이 가능한데 이제 사후 이제 위탁자가 사망하면서 이제 취소 불가능한 신탁의 형태로 될 것 같습니다. 어, 잠깐만요. 그래서 이제 그 취소 가능하고 취소 불가능한 그 살아 있을 때 설정한 신탁이냐 아니면 유언으로 설정한 신탁이냐 하는 부분 하고요. 이게 취소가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취소 가능하다는 건 이제 자기가 언제든지 얼마든지 그 신탁을 설정한 거를 변경하거나 아니면 취소하거나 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게 신탁이 설립되지 않은 것처럼 취급을 하거든요. 그게 무슨 신탁이다 네 맘대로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걸 또 신탁이라고 봐야 되나. 저는 자익신탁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자익신탁 저도 공부를 하면서 지금 하나하나 파악해 가고 있습니다만 이게 위탁자가 해서 이것도 신탁을 하고 봐야 되는 건지 하는 일단 기본적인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취소 불가능한 신탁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신탁을 설정하면서 모든 자기의 권리나 의무들을 다 수탁자한테 넘어가는 그런 형태로 봐야 되지 않냐. 그렇게 되면은 위탁자의 상속 재산에서도 완료를 완전히 분리를 시켜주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소득에 대해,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도 위탁자는 납세 의무가 없는 그런 형태가 미국에서 좀 운영이 되고 있는 것을 제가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법에 있는 자익신탁과 타익신탁을 저걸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될까? 자익신탁은 자기가, 자기가 설정한 거니까 생애 신탁을 설정을 한 거겠죠. 취소 가능할까? 가능할 것 같아요. 불가, 취소 불가능할까? 그렇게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그림이 가능할 것 같고, 타익신탁은 뭐 사후에 생애 살아있는 동안에 신탁을 설정할 수 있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살아있기 때문에 취소 가능하고 불가능한 그런 형태의 신탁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타익신탁의 경우에는 사후에 신탁을 설정할 수도 있고, 그 경우는 이제 취소 불가능한 형태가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익자 신탁 형태 가족 신탁, 가족을 위한 신탁이라고 저는 이걸 이해를 하고 이제 토론문을 썼는데요. 어, 발제자, 발표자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이제 하나의 그림으로 이렇게 좀 묶어봤습니다. 타익 신탁이냐, 자익 신탁이냐. 또 이때 증여가, 이 자익 신탁의 경우에는 증여가 일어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신탁업에서, 신탁업자한테서 이제 수익이 배분이 될 것이고, 자익이든 타익이든 아마 동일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것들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금전, 유가증권, 부동산 등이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증여세는 과연 어떻게 될까? 아까 말씀하실 때 이제 증여세가 뭐 공제가 되고 뭐 이연 효과가 나타난다. 어디서 더 크게 나타날까? 자익에서 크게 나타날까? 타익에서 크게 나타날까? 왜 차이가 나타나야 되는 건가? 자익신탁이든 타익신탁이든 아까 이전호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경제적인 실질은 같은데 왜 그런 효과가 나타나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어, 지금 보면은 그 증여 시기를 지정, 그 구분하는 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타익 신탁의 경우에 신탁을 이제 취소가 가능하냐, 취소가 가능하지 않냐에 따라서 세법은 아마 그 증여 시기를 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탁, 요번에 이제 제안된 법에 보면은 신탁 계약 해지권, 수익자 변경 해지권, 변경권, 해지 시 신탁 제한 귀속권 등이 위탁자에게 부여되지 않아서 원본과 수익이 모두 수익자에게 귀속된 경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걸 취소가 불가능하다. 이미 다 넘어갔기 때문에 불가능한 경우에 증여 시기는 일반적으로 증여 시기는 양도를 한 날이 증여 시기인데 이 경우에 법에서는 이제 그 최초 지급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그 자의신탁의 경우에는 증여를 한 시점에서 바로 증여세를 증여세 납부, 납세 의무가 발생을 하는데 이게 타익신탁의 경우에는 irrevocable, 취소 불가능할 경우에는 나중에 증여세 효과가 나타납니다. 원본 수익을 실제 지급받는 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증여세를 이렇게 차이가 둘 이유가 있나 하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하고 이게 질문은 거의 안 해놨는데 그 제가 이렇게 궁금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어 나중에 그 발표자께서 좀 그 부분을 좀 짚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소득세의 경우도 이렇게 좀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 분산 효과가 있으시다, 있다, 종합과세 및 적용세율에 따르다. 근데 이제 자의신탁 같은 경우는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신탁을 설정을 했다면은 이게 자기의 소득이 자기가 한 거기 때문에 소득이 자기, 자기가 원래 들어올 소득이 자기한테 들어온 거기 때문에 소득세로 보는 것이 좀 타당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타익신탁의 경우에는 이제 수익을 앞에서 봤듯이 취소 가능한 경우에는 원본하고 그 수익을 좀 구분을 해가지고 증여세로 구분을 해야 될 것 같고, 취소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최초 지급일의 증여세와 소득세로 일단은 구분해서 최초 지급일에 증여세가 발생할 그 소득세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구분해서 하고, 그 증여가 완료된 다음부터는 그 수익에 대해서 소득세로 구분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좀 더 좀 세분화 시켜가지고 이 그 <clears throat> 신탁의 성격에 따라서 세분화 시켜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양도세도 마찬가지인데 양도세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제가 좀 문제가 되는 거는 어, 자의 그 자익신탁의 경우에 증여시 양도세가 발생을 하는데, 이, 그다음에 이제 자기가 그걸 증여를 받아가지고 신탁을 설정을 할 때 또는 신탁에다가 그 증여받은 자산을 넘겨줄 때, 양도를 할 때, 그때 양도세가 또 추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변화가 굉장히 심한, 예를 들면 주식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그럴 가능성도 있고요. 이제 주식에 대해 양도세가 부과되기 시작을 하면은, 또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요즘같이 이렇게 변화가 심하다 그러면은 이게 동시에 된다면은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그런 가능성이, 위험이 있겠다 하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다음에 상속세도, 어, 상속세는 뭐 특별한 규정, 공제 규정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 지금 과세 시점을 좀 명확하게 좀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상속세 과세 시점을. 보통 이제 그 일반적으로 이런 유형의 신탁은 이제 revocable 하거든요. 그래서 상속을 하겠다고 신탁을 해놓고서 그걸 갖다가 중간에 변경을 하고, 아까 뭐 불효자 신에 대한 얘기도 하시고 그랬는데 이제 변경을 좀 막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돌아가셨을 때 과세를 하는 거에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과세안이 나온 것 같은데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신탁의 성격을 그러니까 너무 그 기존의 상속 증여나 이런 쪽에 틀에서 신탁을 들여다보기 때문에 이런, 어, 내용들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신탁 자체의 성격을 가지고서 봤을 때 이게 취소 가능하냐 또는 취소 불가능하냐에 따라서 좀 구분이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그 공, 그 상속세나 증여세 쪽에서도 이제 그 상속 공제를 이게 이제 일반 신탁, 일반의 경우에 요새 그 아까 발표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공제를 좀 올려야 되지 않겠냐, 이제는 너무 오래됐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공익신탁처럼 아예 과세가액을 좀 불산입하거나 또는 증여나 동일한 공제 또는 그 이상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신탁을 설정하고 살아있을 때 신탁을 설정할 때는 신탁은 설정을 했지만 또 그 장애인이나 그 가족들한테 필요할 경우에 언제든지 그 경제적인 지원이 가능한 여지가 좀 있는데, 근데 이제 부모가 사망하고 나면은 유일한 게 이제 저기서 나오는 돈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조정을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원본 인출에 대해서도 뭐 백오십만 원까지 한도가 허용이 되고 그 결과 이제 증여세를 이중 납부할 가능성, 그 증여 시점에 이미 납부를 했는데 또 원본 인출할 때 또 증여세를 내게 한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타익 신탁에는 별도 제한이 없어요. 왜 자익 신탁하고 타익 신탁하고 이렇게 차이를 둬야 되는지 그게 제가 지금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입니다. 좀 차별적인 것 같아요. 자익 신탁을 오히려 그만하게 하려고 하고 타익 신탁 쪽으로 유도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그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됐을 때 원본, 그러면 그 이 원본 인출이 제한이 된다 그러면 나중에 사후에 장애인이 이제 돌아가셨어요. 청산을 해야 되는데 원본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상속재산으로 지금은 하겠다고 하는데 뭐 세제 혜택을 많이 부여하고 저는 국고로 두는 것도 방법이지 않겠냐 하는 생각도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장애인 신탁의 경우는 그 장애인이라는 특성을 고려해서 그 신탁업자에게 좀 더 좀 권한을 좀 더 부여를 해서 신탁업자가 어차피 신의 성실의 관계에 입각해서 그걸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장애인의 어떤 생계 유지라든가 이런 필요성들을 고려해가지고 해서 좀 더 이걸 조정할 수 있게 물론 제한을 시키겠지만은 좀 더 권한을 둬서 장애인을 제대로 돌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제도가 좀 필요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의견은 이제 그 굉장히 이게 굉장히 필요한 신탁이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세제상의 자의신탁과 타의신탁이 차이가 나는데 각 소, 소, 세제 항목마다 자, 종목마다 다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게 논리가 뭔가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이제 우리 세제에서도 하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취소 가능성과 취소 불가능성을 가지고서 좀 이 논리 틀을 좀 만들면 세제에서 하면 어떻겠냐 하는 좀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내용들은 앞에서 제가 좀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저 피, 그 동영상으로 보실 분들을 위해서 좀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하나 제가 놓은 게 이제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가 재산세 납부, 납세 의무자인데 신탁재산에 대한 납세 의무자를 수탁자에서 위탁자, 위탁자로 변경하는 그런 안이 제안되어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자익신탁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타익신탁은 이게 그 취소 불가능한 경우에 수탁자한테 전부 다 모든 권리 의무가 귀속되기 때문에 수탁자를 납세 의무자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는데 왜 어떻게 해서 그런 게 개정이 된, 되는지 그 배경이나 좀 사유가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처음에 이제 그 오영표 변호사님께서 얼핏 말씀을 하셨는데 신탁을 했는데 이제 수익자가 사망하면 신탁 재산은 어디로 가야 되나? 이게 위탁자가 신, 수탁자와 계약을 통해서 신탁을 만드는데, 만드는데 위탁자가 거의 무한대로 그 재산을 컨트롤할 수 있게 놔둬야 될 것이냐. 죽은 사람이 이미 그 당시에 이제 죽었을 텐데 몇십 년 지나면 죽었을 텐데 그 사람이 계속 자기 자손들이 이런 요건이 갖춰지면 얘한테는 이렇게 주고 얘 이거 안 되면 주지 말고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컨트롤을 하면서 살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제가 좀 의문이 듭니다. 외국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좀 제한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신탁의 수익이 있을 때 국민기초생활비 지원하고 좀 이게 어떻게 되나, 장애인의 경우에 특별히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신탁은 뭐 그럴, 그럴 필요 없겠지만 기초생활비 지급을 그러면 신탁의 수익이 있으면은 그걸 제외하고 나머지에서 기초생활비 지급할 건지 그 합산할 건지 아니면은 이걸 그 신탁의 수익은 없는 걸로 보고서 기초생활비 지급을 그대로 갈 건지 하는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